존귀하신 우리 주님이 나의 노래, 기쁨의 노래, 구원의 노래, 감사의 노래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6장의 말씀을 통해서 고난 중에 드리는 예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마게도니아라는 큰 지역에 이 빌립보라는 한 도시에서 교회를 개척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사도행전 16장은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 그런 지점이죠. 이곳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밤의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음성을 듣게 되죠. 마게도냐, 바로 유럽을 향하는 빌립보라는 도시의 거점 도시가 되어서 새로운 곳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었던 이 빌립보는 당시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던 그런 지역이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섭리가 시작이 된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은 원래 아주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서 주도 면밀하게 이 모든 일을 진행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면 자신의 계획을 언제든지 수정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갔던 사람이기도 하죠. 이 교회 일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여러 차례 회의하고 일을 준비하지만 그 일이 제대로 실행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그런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경험했는지 일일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다 체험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또 어떤 일들은 전혀 계획하지도 않았는데 신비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놀랍게 많은 열매가 맺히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계획을 잘 세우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구하며 기도한다는 자세가 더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청년들 또 우리 성도들 가끔 기도하면서 저에게 질문할 때가 있어요. 상담하시면서 목사님, 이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누구와 결혼해야 합니까? 직장에서 이런저런 오퍼를 받았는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문의를 해 오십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그 답을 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게 좋아 보이는 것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는 곳, 하나님께서 택하여 준 그곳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간다면 우리 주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에 해당되는 이 지역은 사도 바울에게 아주 익숙한 장소였습니다. 사역에 성공해서 많은 열매를 거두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성공한 곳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음성을 듣게 되죠. 바울은 이 음성에 순종해서 소아시아 대신 마게도니아 지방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좋아 보이는 것, 익숙하고 편한 것, 사람이 많이 모여서 내가 갈채를 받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것, 아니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에 나는 순종하며 나아가겠다라는 자세로 가는 거죠. 인도하신 빌립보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16장 14절 이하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루디아라는 두아디라 시, 마게도니아에 있었던 한 시입니다. 그 도시에 살고 있던 루디아라는 여성을 만나게 되죠. 이 여성은 자색 옷감 장수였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자색, 이 퍼플 컬러를 의미하죠. 당시 자색 옷은 아무나 입던 옷감이 아니라 귀족들이 즐겨 입던 아주 고급 원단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루디아는 귀족들에게 좋은 옷을 공급하는 아주 상당한 재력가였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자신의 집을 소유하고 있었고 많은 하인을 거느리고 있었던 것을 보아 요즘 말로 얘기하면 성공한 이 비즈니스 우먼에 해당되는 그런 여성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무슨 일을 결정을 하면 자신의 모든 결정권이 자신에게 있던 여성이었습니다. 여러분은 가정에서 무슨 중요한 결정을 할 때 남편이 결정을 하시나요? 아내가 결정하시나요? 말 안 해도 거의 다 지금은 여성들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요즘에는 여성들의 파워가 굉장히 세진 시대이지만 이 1세기만 해도 그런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여성의 재력가요, 또 자신의 집안 모든 일들 대소사를 홀로 결정한다. 굉장한 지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 루디아를 만나서 첫 새로운 곳에서 이 마게도냐라는 지방의 모든 선교의 시작이 아주 순탄하게 진행되는 것처럼 여겨졌지만 금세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루디아를 만난 후 바로 복음을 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저자거리에서 소리를 지르며 귀신 들린 이 여인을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신을 대적할 때 내 경험, 내 지식, 내 힘으로 대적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거짓의 영인 사탄과 어떻게 싸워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권세가 있기 때문이죠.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사람에게 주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똑같이 기록하고 있지요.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할 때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고 주님을 찬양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바로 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이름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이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름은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정체성입니다. 우리 성도는 두 가지 이름을 지니고 이 땅을 살아가죠. 태어날 때 사랑하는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이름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이 이 세상을 살 때 이런 사람이 되거라 라는 간절한 바람과 소망을 담고 정성껏 이름 석자를 지어주시죠. 우리가 가진 자연인의 서로 다른 이름입니다. 또 다른 이름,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나서 내가 거듭남으로 생기는 이름이죠. 바로 하나님 자녀의 이름입니다. 얼마나 귀한 이름입니까? 그래서 성도, 이 크리스찬이라는 단어에도 크라이스트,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들어 있습니다. 바로 작은 예수라는 뜻이죠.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 이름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요즘에는 워낙 세상이 반 그리스도, 반 교회, 적대적인 문화이다 보니까 이 신앙을 드러내기가 참 힘들고 부끄러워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에겐 그 이름의 능력이 결코 드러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하고 이 이름을 귀히 여기고 그 이름의 능력에 힘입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귀신 들려 힘들어하는 여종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즉시 귀신이 물러갑니다. 그러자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는 일이 생기게 되죠. 이 빌립보라는 도시의 관원들에게 어떻게 고소하는가? 20절 이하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도시를 시끄럽게 했던 사람은 원래 이 귀신 들린 여종이었습니다. 마구 소리 지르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던 시끄러운 여종, 이 귀신 들린 사람이었는데 오히려 바울 일행이 도시를 시끄럽게 한다 거짓으로 고소하고 로마의 질서를 어지럽혀서 다른 도를 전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자신들은 귀신 들린 여종을 통해 돈을 벌고 있었는데 그들의 수입이 끊어지자 바울을 고소한 것이지요. 그리고 이 여종의 주인과 한패였던 관원들이 나서서 바울을 옥에 가두고 실컷 매질을 가합니다. 얼마나 맞았을까? 바울이 자신의 고백처럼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여러 번 맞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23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죠. 많이 친 후에, 많이 맞았다라는 얘기죠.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다 말씀합니다. 매를 차고 착고에 채운 후에 깊은 감옥에 가두어 놓았습니다. 고대 시대의 감옥, 그것도 깊은 감옥, 요즘 현대처럼 최소한의 위생시설을 할 수 있는 그런 설비가 되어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그곳은 죽음이 깃든 장소입니다. 어두운 감옥의 암흑 속에 꼼짝도 못하도록 착고에 채워 묶어 놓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이제 막 사역을 시작해서 루디아라는 아주 신실한 여성을 만나서 야, 이제 하나님께서 놀랍게 인도하시는구나 라고 기뻐했지만 그 기쁨도 잠시입니다. 저자거리에 귀신 들린 여성을 만나 이 귀신 들린 것을 고쳐주었는데 엉뚱하게 고소를 당합니다. 그리고 실컷 두들겨 맞고 아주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내가 만약에 바울과 실라처럼 옥에 갇혔다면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오늘 예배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의 방에 밝기는 어느 정도이십니까? 혹시 캄캄한 어둠, 암흑 가운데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에 사로잡혀서 그야말로 발이 착고에 묶인 것처럼 한 발도 꼼짝도 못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은 아니십니까? 만약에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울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가? 오늘 본문 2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십시오. 캄캄한 감옥에 곡소리만 나오고 사람들을 오히려 원망하고 욕하고 저주하는 그런 인생의 끝 마지막에 서 있는 사람들, 죽음을 바로 앞둔 사람들의 절망의 공간입니다. 그 어두운 감옥에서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며 죽어갈 때 바울과 실라는 그 감옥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다. 어두운 가운데 부른 바울의 찬송이 무엇이었을까? 어두운 옥에 착고에 묶여서 그가 한 것, 세상을 원망하고 자신을 가둔 사람을 저주하지 않습니다. 찬송하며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결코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고난의 순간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내 믿음의 질과 내 믿음의 깊이가 온전히 드러나게 됩니다. 어두운 감옥, 나를 옴싹달싹 못하게 하는 착고에서 기도하며 찬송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울과 실라처럼 고난 중에 찬양과 기도로 예배하고 계십니까? 밤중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지게 되지요. 문이 열리고 매인 것이 벗어지는 것, 복음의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은 우리의 모든 억압된 것을 풀어 자유케 하시는 해방의 역사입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아 여러분의 마음이 시원해진 적이 있습니까? 막혔던 것이 풀어진 경험을 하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얽매인 죄의 문제, 관계의 사슬에서 나를 해방시킨 구원의 선물입니다.
땅이 진동하게 되자 간수가 자다가 깨었습니다. 그리고 옥문이 활짝 열린 것을 보고 그는 깜짝 놀랍니다. 이제 옥문이 열렸으니 내가 불침번을 설 때 죄수들이 다 달아났겠구나. 그 책임 내가 홀로 오롯이 져야 할 터인데 이제 죽음의 벌에 처해질 것이다 생각합니다. 바울과 실라에겐 자유의 문이 활짝 열렸지만 반대로 졸고 있던 간수에게는 죽음의 문이 활짝 열려졌던 것이지요. 죄수가 달아나 버렸다라는 책임을 면할 수 없기에 간수는 스스로 감옥보다 더 무서운 절망의 감옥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져 버릴 때 하는 최후의 행동이 자살입니다. 더 이상 소망이 없다 하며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의 마지막 행동이죠. 여러분도 여러 차례 보도를 통해서 접하셨겠지만 OECD 국가 중에 우리나라가 자살 1위입니다. 그리고 그 통계 수치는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22년, 작년 몇 해 전 통계이죠. 전 세계적으로 이 자살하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가라는 것을 살펴봤더니 6,900만 명에 이릅니다. 거의 7천만 명에 육박하죠. 전 세계 인구에 비하면 한 0.1%, 전 세계 인구가 지금 70억 명 정도 된다 그러니까 0.1%, 뭐 퍼센테이지로는 작게 여겨질지 모르지만 전 세계 단위로 봤을 때 무려 7천만 명의 사람이 해마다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런 통계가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은데 미국의 경우 완전한 자살, 그러니까 자살을 몇 번 시도하다가 완전한 자살에까지 이르는 사람의 평균적인 그 자살 시도 횟수를 조사해 보니까 25번 시도를 한다라는 거죠. 그럼 내가 자살 생각을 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기까지 사람들이 25번 정도 반복해서 하다가 마침내 스스로 죽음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25번의 시도 가운데 공통점 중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에 내가 가장 가깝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꼭 한번 전화를 한다라는 거죠. 그 전화 한 통에서 조금이라도 따뜻한 위로의 말을 듣게 되면 다시 생각하는 거죠. 여러분, 내가 받은 그 전화 한 통, 무심코 뱉은 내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조심스러워야 할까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살하려는 간수를 보고 바울은 아주 큰 소리로 소리를 지르지요. 간수는 너무나 놀랍니다. 당연히 달아났다고 생각한 죄수들이 그 어두운 감옥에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누가 옥에 갇혀 있고 누가 풀려났단 말입니까? 방금 바울을 옥에 가두고 지킨 자는 간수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옥에 갇혀서도 기도하고 찬송하는 바울과 실라를 바라보게 되죠. 반대로 간수는 문 밖에서 바울과 실라를 지키다가 감옥문이 활짝 열린 것을 보고 절망하여 자살을 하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성경은 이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내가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심을 믿는 것이죠. 내가 어떠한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영원한 고통은 없기에 언젠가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소망의 나라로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죽으려는 간수를 만류하는 바울의 큰 소리를 듣고 간수가 더 놀랐습니다. 그리고 바울에게 이렇게 묻고 있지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하는 사람의 마지막 절규하는 듯한 물음입니다. 바울은 이 물음에 이렇게 답하고 있지요. 오늘 본문 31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주라는 이름을 덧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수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죽어간 4대 성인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주, 헬라어로 퀴리오스, 로드이십니다. 주라는 말은 로마 황제에게 사용했던 단어입니다. 세상의 왕들은 살아있는 동안에 주라는 타이틀이 붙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해서 정권을 잡을 때, 또한 이방 민족과 싸워서 로마의 영토를 크게 확장했을 때 로마는 그 황제에게 주라는 칭호를 붙여줍니다. 그런데 예수는 그렇게 세상적인 싸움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주라는 칭호를 얻지 않으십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섬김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 모든 인류를 자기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려 주셔서 대속하심으로 주님의 자리에 오르십니다. 따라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그 주님이 내 삶을 다스리시고 내 삶의 구석구석을 통치하고 계시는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세상의 주라는 이름은 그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만 유효한 이름입니다. 황제가 죽자마자 주가 바뀌게 되는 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주는 참된 주가 될 수 없습니다. 다 거짓 이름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붙은 주는 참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으면 우리의 인생이 변화합니다. 절망의 감옥에서 나와 부활과 소망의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예수 이름에 구원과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의 이름을 믿고 살아가라, 바울은 간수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의 말을 들은 간수는 빌립보 처음 예수를 믿었던 자주장사 루디아가 했던 것과 똑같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자기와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세례를 베풀게 되지요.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기적과 같은 놀라운 일, 바로 환난 중에 예배할 때 생겨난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그 옛날 오늘 본문 바울 시대에만 그 기적이 일어난 것이 결코 아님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기도하며 찬송하며 예배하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이름에 힘입어 이 기적을 체험할 줄 믿습니다. 인생의 가장 어두운 한밤중에서도 암흑 속에서도 기도하고 찬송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나의 어두운 인생의 빛이 될 것을 믿고 감사하며 환난을 만난 암흑과 같은 내 인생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심을 선포하십시오. 바로 그때에 자유와 해방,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우리 삶에 여전히 일하시고 행하시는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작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에게 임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둡고 깊은 감옥에 갇힌 것과 같은 우리 인생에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고난과 환난 중에서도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는 믿음의 예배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변함없이 동일하게 그 능력으로 일하시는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고 우리를 얽매는 죄의 사슬에서 자유케 되는 구원의 은혜, 생명의 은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